벌차, 이제 때가 됐군요. 마지막 드라군 타입을 데리고 용의 영지에 들어갈 때가 말이죠. 그곳에서 드라군 타입은 용, 즉 아스타로트 타입으로 변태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린 S급 차원종을 우리의 소유로 만들 수 있어요. 덤으로 그 차원종이 다스리는 군단까지도요. 벌처스는 사상 최고의 상품을 손에 넣게 되는 거예요. 자, 가서 드라군 타입에게 전하세요. 때가 됐으니 움직일 준비를 하라고 말이죠. 그가 그토록 염원하던 용이 될 순간이 마침내 찾아왔다고 전해주라고요. 제 뜻에 따라 움직이세요.
이제 나를 내버려 두세요. 모든 게 나약한 내 잘못이에요.
구력이 무슨 일로 왔는지 알 것 같구나. 이 몸의 마지막 형제가 쓰러졌으니 이제 남은 것은 이 몸뿐이다. 너희는 이 몸을 용으로 만들고자 하겠지. 인간들의 노예나 다름없는 상태가 된 이 몸을 말이다. 그리하여 이 몸은 물론이고 이 몸에 살아남은 혈족들까지도 모두 너희의 노예로 삼으려고 하려는 거겠지.
알고 계셨군요. 모든 것을 아무런 도움이 못 되어드려서 죄송해요, 맘바님.
정말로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냐, 혈육이여. 지금까지 네 행보를 곁에서 지켜본 이 몸에게는 너를 계속 혈육으로 인식해도 좋을지에 대한 의구심이 드는구나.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비록 지시를 받았다고는 하나 너는 수많은 동포들을 해쳤다. 인간들을 위해서 말이지. 이 몸은 네가, 몸은 차원종일지언정 인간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건 솔직히 저도 모르겠어요.
제가 대체 뭔지, 저 자신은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 건지.
잘 들어라, 혈육이여. 너는 결코 인간이 아니다. 오히려 인간들을 멸절시키기 위해 준비된 존재이지. 옛 전쟁 때 선대의 용께서는 인간을 멸절시키기 위해 가장 강력한 종을 품고 있는 알들을 여러 개 이 세상에 남기셨다. 그러나 선대의 용은 후대의 용에 의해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하셨고, 그로 인해 계획은 실패로 돌아갔다. 그런 줄로만 알았다. 그런 줄로만 알았는데 기적적으로 하나의 알이 부화에 성공한 것이다. 그것이 바로 너다, 레비아.
제가 인간을 멸절시키기 위한 존재라고요?
그렇다. 너도 느끼고 있을 것이다. 네 안에 있는 주체하지 못할 힘을. 그것이 너의 본질이다. 그리고 그 본질을 억누르고 있는 지금의 너는 거짓된 존재이다.
그, 그건... 그건 말도 안 돼요. 저는 인간을 해치고 싶지 않다고요.
역시 너는 인간의 세상에 너무 진하게 물들어 버렸구나. 내게 기대하는 건 포기하기로 하마. 그 대신에 이 몸이 용이 되어 인간들의 가증스러운 기계장치를 부수고 군단으로 하여금 인간을 유린하기로 하겠다. 용이 가질 수 있는 힘인 용의 위광은 실로 무적의 힘이다. 그 사실을 지금부터 보여주마. 자, 가서 홍시영에게 전해라. 이 몸은 준비가 되었다고 말이다. 그리고 용을 우습게 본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될 거라는 말도 함께 전해주거라. 이 몸에게 이상 모욕을 주지 마라.
과학의 힘으로 이 상황을 극복해야 해요.
방 다녀왔군요. 드라군 타입의 상태는 어땠나요?
아주 분노하고 계셨어요. 스스로 용이 되셔서 지금까지 당한 수모를 갚아줄 거라고 하셨고요.
<laughs> 그래요? 아직도 자기 주제를 모르고 있군요. 어쨌든 본인이 직접 움직일 의사가 있는 것 같으니 다행이군요. 그러지 않았다면 아주 일이 귀찮아졌겠죠. 한번 두고 보죠. 마지막에 웃는 게 누구인지를.
벌... 자, 이제 드라군 타입을 데리고 용의 영지로 들어가세요. 그 차원종을 영지의 끝자락까지 데려가면 마침내 새로운 용이 탄생하겠죠. 동시에 우리 벌처스 최고의 상품도 완성되는 거예요. 그럼 출발해주세요. 그리고 직접 감상하세요. 용이 탄생하는 영광스러운 순간을요. 제 뜻에 따라 움직이세요.
네. 지금은 때를 기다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연구소의 재건을 위해서라면 지시대로 처리를 시작할게요.
자, 길을 서둘러. 이 몸은 이대로 궁전의 끝, 옥좌로 향할 것이다. 그리해서 용으로 거듭나리라. 그렇게 된 뒤에 이 몸과 이 몸의 혈족을 이용하고자 한 인간들을 용의 권능으로서 벌하리라.
분노를 가라앉히세요, 맘바님. 인간들을 벌하시겠다니 그러시면 안 돼요.
레비아, 너는 결국 인간의 편에 들기로 작정한 모양이구나. 이 몸은 더 이상 너를 혈육이라 여기지 않겠다. 너는 인간의 정신을 가진 전사 레비아다. 너는 인간들에게 이 몸을 지키라고 명을 받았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 명령에 따라라. 그것이 인간의 정신을 가진 너의 의무다.
아, 맘바님, 저는 그게 아니라 같이 가요. 먼저 가지 마세요.
이 몸을 방해하지 마라.
따라올 거예요. 하! 나와줘! 핫! 하!
터져요! 으아! 차! 으! 으아! 야! 으!
오, 궁전이 마침내 이 몸을 다음 용으로 선택했구나. 최종 변태의 시작이다. 똑똑히 지켜봐라. 누구도 범접하지 못할 존재인 용의 도래를. 이 땅에 새로운 용이 도래했노라. 이것이 용이 된 내 모습인가? 아직도 머리가 온몸이 불꽃 속에 있는 것 같다. 하지만, 하지만 이것도 잠시뿐이다. 이 몸은 용의 권능으로 마지막까지 인간들이 씌운 면류관에 저항하리라. 다시 와라. 그때까지 이 거짓된 왕관을 벗어보일 테니.
다음 지시를 내려주세요.
벌... <laughs> 성공이에요. 마침내 드라군 타입이 변태에 성공했군요. 벌처스의 위대한 승리예요. 역시 저는 유능하다니까요.